자, 일 번. 어, 제너 다이오드에서 제너 전압이 십 볼트, 전력이 오 와트, 최대 전류는 그러면은 제너 다이오드네요. 음, 얘가 십 볼트인데, 음, 음, 오 와트래, 오 와트. 그러면은 전류가 얼마냐? 전류는 브이피 이렇게 계산하면 되지? P는 오. 음? 음. 맞아요? 영 점 오 암페어다. 예, 정답 이 번. 이 번. 다음 중 삼상 반파회로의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뭡니까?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 맥동 주파수, 맥동률, 정류 효율, 음, 정류 효율 하나만 쳐봐. 응? 자, 그러면은 음, 단상, 반파, 단상, 전파, 삼상 반파, 삼상 전파. 그래서 F 집어넣으면은 얘는 대가리가 하나 나오니까 F고, 얘는 대가리가 두 개 나오니까 이에프, 얘는 대가리가 몇 개 나오지? 세 개 나오니까 삼 에프, 얘는 대가리가 여섯 개 나와. 응? <laughs> 육 에프야. 응? 뭐. 그리기도 뭐하다. 그지? 응. 아. 자, 맥동률은 백이십일. 음. 정류효율? 기억들 나? 영. 음, 기억나는 거죠? 그래서 맥시멈이 얼마라 그랬어? 이거, 이거 얼마야? 이런 거 암기하라고 내가 얘기했지? 음, 삼상 반파를 물어봤어요. 자, 일 번. 변압기 이용률이 좋다. 어, 좋아. 삼상. 이 번. 출력 전압의 맥동 주파수는 전원의 세 배다. 맞아. 부하 정류 전류는 다이오드 한 개에 세 배 전류가 흐른다. 예, 이거 대가리가 세 개니까. 어, 사 번에 직류분에 대한 맥동률은 작으나 전압 변동률은 단상보다 크다. 전압 변동률도 작은 거야. 삼상은. 삼상은 어디 쓴다 그래서 얘는 주로 산업용에서 쓴다 그랬잖아. 응? 음. 필드. 정답 사 번. 삼 번에 다음 그림과 같은 초크 입력형 평활회로에서 출력층의 맥동 함유율을 적게 하려고 할 때 적당한 것은, 자, 그게 L형이니까 L형은 어떻게 L, C, F, M, R 이게 L형이라 그랬지? 음, 그러니까 엘씨 값을 다 크게 하면은 맥동 줄일 수 있어요. 이런 얘기고, C형은 어떻게 됐니? 아니, 저, 저, 뭐야. 그 파이형, 응? L, C, F, M, R, 요게, 또 R이 여기에 가서 붙는다 그랬지. 정답 일 번, 사 번. 다음 중 트랜지스터 증폭회로에서 부계안을 걸었대. 일어나는 현상이 아닌 거. 뭐 맨날 물어보는 거지? 안정도 좋아졌지. 비직선 일그러짐 적어졌지. 주파수 특성 개선됐지. 대역폭이 감소됐나? 대역폭이 증가했지? 왜 증가가 됐어? 지비는 일정하다 그랬는데 이게 준 만큼 얘는 증가해야지. 그지? 정답은 사 번이 틀렸지? 오 번에 다음 회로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아, 이 회로가 무슨 회로처럼 보이니? 달링톤 접속이지? 달링톤 접속 맞네. 달링톤 접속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거죠? 음, 요거가 하나의, 어, 트랜지스터처럼, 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전류증폭률은, 음, 요거, 요게 전류증폭률이다 이렇게 얘기했고, 입력저항이 굉장히 커진다 그랬어, 작아진다 그랬어? 커진다 그랬지. 출력저항은 아주 작아진다 그랬지. 맞아요? 전압이득은 일보다 더 작아진다 그랬지. 기억나지? 자, 일 번 달링톤 접속 맞아. 이 번 전류증폭률은 어, 여기가 플러스로 좀 고쳐줘. 플러스야. 음, 삼 번 입력저항은 대단히 높고 출력저항은 낮다. 대단히 높고 출력저항은 낮다. 사 번 전압이득이 일보다 크다? 자, 전압이득은 일보다 작지. 그래서 정답은 음, 사 번. 육 번 다음 중 그 값이 작을수록 좋은 것은 뭡니까? 작을수록 좋은 거. 일이, 일이 제일 좋은 거가 있어. 바로 뭘까? 안정, 안정 라운드 아이씨오의 라운드 아이씨. 기억나니? 일 플러스 베타에 일 마이너스 베타에 D, I C, D 뭐 여기 뭐 아이비 뭐 이런 거 있었나? 음, 이런 거 있었지. 어, 뭐 이게, 이게 얼마가 이상적이라고? 일 이상적이잖아. 그러니까 작은 게 좋은 거는 일 번이다. 어, 동상신호 제거비는 잡음신호 제거비라 그래서 무한대가 좋다 그랬고, 신호대 잡음비를 큰 게 좋은 거고, 정류율도 큰 게 좋은 거지. 음.
칠 번 다음 중 가장 효율이 좋은 증폭 방식은 A급은 오십 퍼센트지 맥시멈, B급은 얼마야? 푸시풀 칠십팔 점 오 퍼센트, 그지? C급은 야, 구십 퍼센트 이상이잖아. 그지? 음, 정답은 C급이지. 팔 번 다음 중 수정 발진기에서 주파수 변동이 일어나는 주원인이 아닌 거. 자, 온도 변동 되면은 어떻게 하라 그랬어? 항온조, 항온조, 항온조. 온도 개수가 작은 수정 사용. 부하 변동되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완층 증폭기, 완층 증폭기. 다음 단과 소결합. 기억나? 전원전압 변동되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발진부 전원은 별도 사용. 기억나? 정전압장치. 동조점의 불안정이야. 동조점의 안정이야. 배웠잖아. 동조점의 불안정이잖아. 맞니? 수정은 무슨 성에서 동작하도록 해줘야 되니? 수정은 유도성에서 동작을 하라 그랬지. 그래서 자, 얘가 유도성이면은 여기도 유도성이고 여기는 용량성이 돼야지 삼소자 발진 조건 만족하지. 그래서 여기는 무슨 성이 되도록? 유도성이 되도록 동조점에서 약간 벗어난 곳에 조정 사용하세요. 기억나? 여기가 동조가 되면은 무슨 성이 되지? 동조가 되면 저항만 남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저항성이 되면은 발진이 불안정해지는 거야. 유도성이 돼야지 발진이 안정되는 거야. 이게 삼소자 발진 조건이었었잖아. 기억나지? 그래서 동조점의 불안정은 동조점에서 약간 벗어난 곳에 조정하세요. 사 번은 엉터리다. 틀렸다. 구 번 다음 중 무선송신기 발진기 조건으로 잘못된 것은 안정도가 높을 것. 당연한 얘기지. 고주파가 적을 것. 당연한 얘기지. 안 찌그러지는 거니까. 부하 변동 영향이 클 것? 부하 변동의 영향이 클 것? 음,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 정답은 삼 번이 답이지. 십 번 진폭 변조에서 반송파 전압이 오, 신호파 전압이 이, 변조도는 얼마냐? 변조도는 반송파 전압, 신호파 전압 오, 이, 어, 오, 사, 이십, 어, 사십 퍼센트네, 그지? 음. 변조도 맞아요? 네, 넘어갑시다. 어, 뭐 풀이를 이상하게 풀어놨네? 응? 음. 이렇게, 이렇게, 응? 음. 아마 학생이 푼 것 같아. 그래서 반송파 전압이고 신호파 전압이고 오고 이고 영 점 사니까 사십 퍼센트지, 그지? 아마 이거를 착각한 것 같아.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곱하기 백. 이게 어떤, 어떤 그림인지 아니?
음, 여기가 D, 여기가 A. 이걸 때 이거 쓰는 거지? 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야. 근데 어떻게 또 답은 맞았다, 그지? 음. <laughs> 자, 십일 번. 아, 이거 내가 답단 거 아니야. 응? 아, 기사는 너무 쉬워가지고 내가 달 게 없어, 실제적으로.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뤄도 다 달 수 있어. 응? 어. 그러니까 기사 떨어지면은, 그거는 공채는 시험 볼 생각을 말해야 돼. 응? 어차피 떨어질 거니까. 응? 어. 괜히 그, 뭐, 들러리 서줄 필요 없잖아. 아, 물론 실기는 실수할 수 있어. 그지? 실기는 동작이 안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왜? 비전공 같은 경우는 뭐 회로 만들어 본 적이 한 번도 없잖아. <laughs> 그러니까 뭐 실기는 뭐 재수 없이 하나, 한 번 떨어질 수는 있어. 근데 필기는 글쎄, 이건, 음, 좀 고민을 해봐야 돼. 그래서,
가서
음? 음, 아니, 무시하는 게 아니고, 어, 여기, 여기 왔던 학생들의 평균이 그렇다는 얘기야. 응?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다 좋은 데 가고 그러는 거지. 응? 아, 내가 우스갯소리니까 괜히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 <laughs> 어?
집에 가서.
어. 그래서 또 집에 가서, 아, 나 슈퍼나 운영할래요. <laughs> 어, 그러지 말고, 어, 평생 직장이야, 여러분들. 시험 봐서 가는 직장은 평생 직장이야. 응? 어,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뭐, 그, 나는 이제 완전히 이제 한번 다 거쳤잖아. 그러니까 뭐가 좋고 나쁜지를 대략 알잖아. 응? 응. 그런 면에서 봤을 때 공기업이나 방송사나 공무원이나 다 좋은 직장이야. 응? 특히 여자들한테는 아주 뭐 신의 직장이야. 어, 여자들은 삼성 같은 데 적응 못해. 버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응? 뭐 월화, 수목, 금금금 기본, 응? 에다가, 응? 뭐 프로젝트 <laughs> 철야. 그러니까 예, 어려워, 실제적으로. 내가 가르친 학생 중에서 삼성에 있다가 케이비에스 간 여학생이 있었는데 걔는 아주 독종이었었어. 이렇게 보면 집이 강남인데 회사가 수원이야. 학원은 영등포야. <laughs> 완전히 뭐 철인 삼각 <laughs> 삼 종 경기를 뭐 했을 거라고 생각해. 아, 그렇게 하니까 들어가는 거야. 응? 어, 그렇게 하니까 생각해봐. 예. 그 뭐 강남에서 수원까지 가려면 새벽에 일어나야 되겠지. 여자들도 화장하잖아. 응? 그러면 또 더 빨리 일어나야 돼. <laughs> 응? 응. 뭐 회사 버스 다닌다고? 어, 뭐 회사 버스 다니겠지. <laughs> 그래도 거리가 또 만만치 않잖아. 그리고 또 그 수원에서 또 끝나면은 눈치 봐가면서 <laughs> 어? 일곱 시 수업에 또 왔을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리고 또 일곱 시에서 열 시에 끝났을 거 아니야. 그럼 또 집에 가면 또 뭐 거의 강남이니까 열한 시 넘었을 거고, 뭐 씻고 하면은 또 열두 시 됐을 거고, 어, 그걸 계속 뭐야, 그냥 한 육 개월 이상을 반복했다는 거잖아. 음.
그래. 지금 아마 살 많이 쪘을 거야. <laughs> 어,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신감 가지라는 얘기고, 어, 아니야. 이게 처음 할 때만 좀, 야, 이거 뭔가 그러지. 나중에 보면 되게 쉬워. 응? 음. 음, 그래서 내가 그 전자공학은 기사반하고 합반 수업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어, 그래서 하는 거야. 왜냐면 어차피 기사한 친구들이 나중에 또 공기업 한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뭐 이중으로 할 거 있겠어? 그냥 전자 같은 경우 똑같거든, 나. 보면은. 단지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육십 점 맞을래? 팔십 점 맞을래? 그 레벨 차밖에 없는 거라고. 응? 자, 음, 그래. 자, 그러면은 이제 십일 번 보자. 혹시 뭐 상처받지 마. 뭐 그 얘기했다고. 그냥 우스갯소리를 한 거니까. 자, 십일 번. 다음 중 디지털 변복조 방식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디지털이래. 디지털. 그럼 에이에스케이, 에프에스케이, 피에스케이, 콤 기본이지? 에스에스비는 아날로그 변조지? 어, 어떻게 여기 써줄까? 안 써도 되지, 이제, <laughs> 여러분들. 아, 써? 안 써도 괜찮지? 자, 십이 번. 다음 중 멀티 바이브레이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뭐냐? 부기안으로 동작한다. 어, 멀티 바이브레이터가 부기하니까? 발진기인데? 발진기인데 부기하니까? 말도 안 되잖아. 그지? 정답은 증폭기일 때 부기 안 쓰는 거지. 어떻게 발진기인데 부기안을 쓰냐? 일 번이 답이다. 십삼 번. 오십 헤르츠 주파수를 갖는 펄스열의 duty cycle 이십오 퍼센트다. 펄스 폭은 얼마냐? 맨날 물어보는 거네. duty cycle은 T에 펄스 폭을 티 제로라고 얘기를 한다면, 예, 이제 퍼센테이지를 물어봤어요. F로 쓰고요, 티 제로로 쓸 수 있어요. 그렇죠? T분의 일이 주파수니까 F로도 쓸 수 있어요. 여기서 물어본 거는 펄스 폭을 물어본 거니까 펄스 폭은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지. 음, 음, 펄스 폭은. 음. 그래서 예, 계산을 해보니까 얘가 이십오 퍼센트고요. 어, 주파수가 오십 헤르츠래요. 음, 음. 자, 그러면은 요거 계산하면은 어, 오 나오나, 오? 음, 얼마가 나오니 이거? 음? 음, 하면은 음, 오십 퍼센트. 그러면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
좀 뭘 물어본 거야, 지금? 펄스 폭을 물어봤는데 퍼센테이지로 물어봤어. 그러면은 여기를 <clears throat> 영 점 이로 해야 되겠다. 그지? 퍼센트를 없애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답은 얼마? 오 밀리세크. 응? 괜찮지? 음. 아니, 내가 여기 아까 퍼센트로 썼던 거 퍼센트 없애야지. 자, 십사 번 디지털 아이씨 계열의 종류별 공급전압, 공급전류 특성이 다음 표와 같을 경우 논리장치인 칩의 전력 소모가 가장 낮은 것은 얼마냐? 어, 전력 소모가 가장 낮대. 전력 소모가 가장 낮대. 자, 일은 누가 한다 그랬어? 내가 맨날 전류가 한다 그랬어. <laughs> 여러분들, 그지? 전류가 제일 작은 놈이 누구냐? 어, 칠십사 엘에스 공공이네. 정답 이 번. 십오 번 팔진수 육십칠을 십육 진수로 바꾸세요. 그러면은 이진수, 십육 진수, 팔 진수, 십 진수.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weight value로 풀으면 돼. 가중치를 이용해서 푸세요. 아까 했었죠? 자, 요거는 여기는 몇 비트가 필요할까요? 몇 비트가 필요할까요? 네 비트가 필요한 거예요. 자, 그럼 풀어봅시다. 음, 팔진수 육십칠이래요. 아, 팔진수 육십칠이래. 응? 음, 그러면은 육, 뭐야? 육십칠 팔진수. 자, 요거 이진수로 표현하는데 한 비트, 두 비트, 세 비트. 자, 한 비트, 두 비트, 세 비트. 괜찮아? 그러면 weight value는 일, 이, 사. 일, 이, 사니까 육을 만들려면은 일, 일, 빵. 맞나요? 안 맞나요? 육, 칠 만들려면은 일, 일, 일. 이게 이진수지? 음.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여기까지 온 거지? 뭘 물어봤어, 지금? 이거 물어봤잖아. 몇 비트 묶으란 얘기야, 또. 음, 네 비트. 네 비트! 야, 너 네 비트 묶어, 네 비트. 어, 없는데요. 없으면 빵빵 쳐주면 되는 거죠. <laughs> 그치? 어, 이제 weight value 써봐. Weight value 써보면은 일, 이, 사, 팔. 맞나요? 안 맞나요? 맞아요? 칠, 십육 진수로. 일, 이, 일, 이. 얼마?
답은 삼십칠. 이 번. 어떻게 할 수 있겠어? 어, 이 문제는 잘 나오네 보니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건 다 할 수 있지? 세 비트, 네 비트, 웨이트별로 음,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이거 할 때 여러분들 뭐 나누기 하고 하는 거는 그건 교과서에 있는 얘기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십육 번. 다음 회로에서 Y는 어떤 파형이 출력됩니까? 자, T 플립플롭은 이 분주기 기능을 하지. 이 분주기 기능을 하니까 T 플립플롭을 한번 나오면은 절반으로 주파수가 줄어요. 절반으로 주파수가 줄면 삼십이 킬로가 되는데 또 한 번 나왔잖아. 삼십이가 또 절반으로 줄으면 얼마니? 십육 킬로지. 정답은 삼 번이다. 음. 십칠 번. 다음은 디지털 시계 블록 다이어그램이다. 가로 안에 들어갈 알맞은 항목은 무엇입니까? 예, 여러분들 디지털 시계 알지? 어, 디지털 시계. 음, 아주 정확한 시간을 위해서 크리스탈 발진기를 써. 그 크리스탈 발진기를 분주해. 분주하고 이제 카운터를 그 다음에 쓰는 거야. 그지? 카운터. 그 다음에 이제 뭐야? 디코더가 뭐 하는 거지? 이진을 뭐로 바꿔주는 거야? 그렇지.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십진으로 바꿔주는 거고. 그 다음에 세븐 세그먼트 가지고 표시해 주는 거지. 어, 뭐 이거 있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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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세븐 세그먼트야. 일, 이, 삼 이렇게. 어, 답 뭐야? 카운터 회로지 뭐. 정답 이 번. 어, 십팔 번 멀티플렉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어, mux. mux는 이거다. 어? 데이터 선택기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거. 자, 그러면은 일 번 여러 개의 데이터 입력을 적은 수의 채널로 전송한다. 어, 맞아. 어, N개의 입력선과 이엔개의 선택선? 이거 뭔가 이상하다. 이게 N개의 선택선이고 이엔개의 입력선이 돼야 되겠지. 그렇지 않아? 야, 그렇잖아. 여기 두 개면은 여기는 네 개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어, 삼 번이 틀린 거라는 건 바로 알 수 있지? 사 번에 data selector라 그런다. 어, 이거 데이터 선택기라고 돼, 이게. 응? 데이터 선택기. 자, 십구 번. 다음 중 연산증폭기 응용회로가 아닌 것은, 어, 연산증폭기, 비교기 아주 많이 쓰이지. 어, 피크 검출기 어떻게 생겼는지 그릴 수 있어? 어, 피크 검출기. 착착착, 피크 검출기. 어? 음, 피크 검출기가 여러분들 뭐 이렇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뭐 여기 뭐 이렇게 이렇게 이, 이런 거 있었지? 어, 이런 거 한번 잘 기억해봐. 음. 어, 영전이 검출기도 있었어. 영전이 검출기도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여기다가 이거 집어넣고 요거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나오게 하는 거.
이거 있었지. 영전이 검출기. 기억나? 여기 교재도 있어. 음. 그런데 여러분들이 에프아이알 필터라는 거는 본 적이 없을 거야. 그지? 응? 음, 정답은 이 번이야. 아, 이십 번. 전원이 차단되었을 때 데이터가 지워지는 소자는, 자, 우리가 롬하고 램이 있어요. 여기도, 음, 에스램하고 디램이 있지. 그지? 음, 에스램, 디램이 있지. 자, 음, 요거는 플립플롭이 들어있어. 뜯으면은. 이거는 콘덴서가 들어있어. 그지? 그렇지? 이거 reflash 해야 되는 거 알아? 어, reflash 해야 돼. 근데 왜 이걸 많이 쓸까? 싸니까. 집적도가 높으니까. 싸니까. 어, 이거는 비싸니까. 근데 비싼 만큼 빨라. 응? Reflash 안 해도 돼. 알겠지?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Reflash. Reflash를 해야 돼. 음. Reflash 하는 게 디램이야. Reflash는 왜 하는 거니? 데이터가 지워지지 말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음, 답은 뭐 할 거 없이 그냥 뭐 사 번이겠네. 그지? 음, 자, 넘어갈게. 자.